안녕하세요, 약속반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국어 활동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과 여러 가지 단어와 낱말로 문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이 준비한 단어를 보여줄 테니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보리차, 엄마, 수박씨, 아빠, 체리씨, 주스, 우유, 나, 침, 복숭아씨. 이렇게 단어를 준비했어요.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제일 먼저 주인공을 골라야 돼요. 선생님은 나로 주인공을 고를 거예요. 나. 나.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우유. 우유 단어를 선택했어요. 나, 우유. 두 단어를 연결해 주려면 네, 는이 필요하지요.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나는 우유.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나요? 나는 우유. 다음에 어떤 말이 와야 될까? 선생님이 이번엔 낱말을 준비했어요. 어떤 낱말인지 보여줄게요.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마십니다. 뱉습니다. 이렇게 준비했어요. 나는 우유. 어떤 낱말을 오면 좋을까? 선생님은 마십니다를 선택했어요. 나는 우유 마십니다. 우유 마십니다. 어떤 말이 와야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까? 우유 마십니다. 그래요. 우유를 마십니다. 우리 약속반 친구들 다 하고 있었지요? 네, 우리 같이 문장 읽어볼까요? 나는 우유를 마십니다. 네, 이렇게 연결이 되었어요. 우리 이제 두 번째 문장도 만들어 볼까요? 제자리에 정리하고 두 번째 문장 주인공은 누구로 해볼까? 엄마로 해볼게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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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엄마는 맛있는 체리를 먹었어요. 그래서 체리씨가 나왔어요. 엄마, 체리씨. 어떤 이어주는 말이 와야 될까? 맞았어요. 엄마는 체리씨. 엄마는 체리씨. 연결이 잘 되었나요? 네, 엄마는 체리씨 연결이 아주 잘 되었어요. 엄마는 체리씨를 마실까요? 뱉을까요? 당연히 뱉습니다지요. 우리 약속반 친구들 다 맞췄지요? 엄마는 체리씨 뱉습니다. 체리씨 뱉습니다. 어색해요. 체리씨를 뱄습니다. 엄마는 체리씨를 뱄습니다. 우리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엄마는 체리씨를 뱄습니다. 네, 이렇게 두 문장을 만들어 보았어요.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마지막으로는 선생님이 어떤 주인공을 먼저 선택할까? 보리차를 선택했어요. 보리차. 보리차 단어를 선택했어요. 또 두 번째는 주스라는 단어도 선택했어요. 두 개의 단어를 연결해 주려면 보리차, 주스 어떤 말이 와야 될까? 맞았어요. 보리차와 주스. 와가 와야지 연결이 될 수 있겠지요. 보리차와 주스. 다음에 어떤 낱말이 와야 될까? 네, 마십니다. 아주 달콤하고 시원하게 보리차와 주스를 마실 거예요. 보리차와 주스 마십니다. 어떤 이어주는 말이 와야 될까? 보리차와 주스를 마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보리차와 주스를 마십니다. 네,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었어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다른 단어와 낱말을 준비했어요. 이 단어와 낱말은 정리하고 새로운 단어와 낱말을 보여줄게요. 어떤 단어를 준비했는지 같이 읽어보면서 보도록 해요. 생선, 라이터, 머리카락, 케이크, 색종이, 가위, 불, 칼, 사과, 풀 이렇게 이 단어를 준비했어요. 여기에서 먼저 주인공을 찾아야 되겠죠? 주인공, 우리가 한양키즈하우스에서 자주 사용하는 가위를 선택했어요. 가위. 두 번째 단어는 선생님은 색종이. 너희 색종이 좋아하잖아. 가위, 색종이를 선택했어요. 가위, 색종이 어떻게 연결해주면 좋을까? 어떤 이어주는 말이 오면 좋을까? 네, 로예요. 가위로 색종이, 가위로 색종이. 잘 됐나요? 네, 연결이 됐어요. 뒤에 또 말이 나와야 돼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두 개의 낱말을 준비했어요. 자릅니다. 붙입니다. 이렇게 두 낱말을 준비했어요. 네, 가위는 어떤 도구예요? 맞아요. 자르는 도구예요. 자릅니다. 가위로 색종이 자릅니다. 색종이 자릅니다. 연결해 줘야 돼요. 색종이를 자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가위로 색종이를 자릅니다. 네, 이렇게 연결됐네요. 우리 문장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단어와 낱말은 제자리에 정리하고 두 번째 문장은 선생님은 네, 칼. 위험하지만 칼 단어를 선택했어요. 칼은 뭐 할 때 사용하죠? 네, 자를 때 사용해요. 선생님은 칼, 케이크를 자를 거예요. 케이크. 칼, 케이크, 어떤 말이 와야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을까? 맞아요. 칼로 케이크, 칼로 케이크. 연결이 됐나요? 네, 연결이 됐어요. 칼로 케이크 어떻게 합니다? 칼은 맞아요. 자를 때 사용해요. 자릅니다. 칼로 케이크 자릅니다. 케이크 자릅니다. 어떤 말이 와야지 자연스럽게 연결될까? 네, 케이크를 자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칼로 케이크를 자릅니다. 이렇게 문장이 완성됐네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단어와 낱말은 제자리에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문장을 또 만들어 볼게요. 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풀. 풀 단어를 선택했어요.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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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종이. 아까 색종이 가위로 자르기도 하지만 색종이를 붙이기도 해요. 맞아요. 풀, 색종이, 풀, 색종이 연결해줘야 돼요. 네, 로가 와야 되겠네요. 풀로 색종이, 풀로 색종이. 잘 연결되었나요? 네, 맞아요. 네, 이번에는 어떤 낱말이 와야지 문장이 될까요? 풀로 색종이. 네, 풀은 붙이는 도구예요. 붙입니다. 풀로 색종이 붙입니다. 색종이 붙입니다. 어색해요. 어떤 이어주는 말이 와야지 자연스러울까요? 네, 를이 와야지 아주 자연스러운 문장이 돼요. 색종이를 붙입니다. 우리 문장 읽어볼까요? 풀로 색종이를 붙입니다. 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았어요. 중요한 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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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어쓰기 중요하지요? 네, 이번에는 선생님이 단어와 낱말을 정리하고 집에 보내줬던 활동지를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자릅니다, 붙입니다에 대한 활동지예요. 자릅니다, 마침표, 붙입니다, 마침표. 우리 또박또박 써보도록 하고요. 단어와 그림을 연결하여 문장을 완성하세요. 단어와 그림을 연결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네, 여기 단어가 있고요. 또 단어에 해당되는 그림도 있고요. 낱말도 있어요. 선생님이 약속반 친구들이 아주 아주 똑똑해서 조금 흉내내는 말이나 연결 지을 수 있는 말을 좀 넣었어요. 하다가 좀 어려워요 할 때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좋을 것 같아요. 뒤에는 네, 소리 내어서 읽으며 사과, 불, 머리카락, 색종이를 넣어 문장을 완성하세요. 우리 아주 쉽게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래의 단어로 문장을 완성하세요. 또 문장을 완성해서 또박또박 띄어쓰기 하면서 적어보도록 해요. 두 번째 장. 자릅니다, 붙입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단어들이 있어요. 단어로 문장을 완성할 건데 도구는 써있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면서 도구도 생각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기처럼 가위로 색종이를 자릅니다. 본드로 나무 조각을 붙입니다. 이렇게 문장을 아래에 만들어서 써보도록 해요. 뒷장은요, 소리를 내면서 읽고요. 알맞은 것에 동그라미 하세요. 어떤 도구로 사과, 이어주는 말, 사과를 자릅니다, 붙입니다. 동그라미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다음 장 또 소개해 줄게요. 다음 장. 이번에는 마십니다, 마침표, 뱉습니다, 마침표가 나왔어요. 우리 또박또박 읽으면서 바르게 써볼 거예요. 네, 여기엔 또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네요. 네, 단어를 이용해서 마십니다, 뱉습니다로 문장을 만들 거예요. 주스를 마십니다. 수박씨를 뱉습니다. 네, 여기도 다양하게 문장을 만들어서 써보도록 해요. 뒷장. 뒷장은요, 선생님이 단어만 줬어요. 두 개의 단어를 연결할 수 있는 와, 과를 적어주고 또 물 이어주는 말 적어주는데 마십니다, 뱉습니다 해당되는 거에 낱말을 적어주고 주스, 물, 주스와 물 마십니다. 주스와 물 마십니다. 네, 을을 넣어야 되겠죠? 주스와 물을 마십니다. 이렇게 와, 과, 을을 마십니다, 뱉습니다. 차례대로 알맞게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활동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